안녕하세요, 판다예요. 오늘은 티켓팅을 할 건데 어, 무슨 티켓팅 할 거냐면 이제 그 저번 영상 제가 하이라이트 연말콘, Celebrate 연말콘 콘서트 티켓팅 영상에서 제가 올콘에 성공했잖아요. 내 손으로 스탠딩 잡기 드디어 성공했습니다. 그리고 올콘도 성공했습니다. 그 영상을 보시고는 제 구독자분이 블락비 콘서트를 해달라고 부탁을 하셨어요. 그래서 그때 당시에는 제가 올콘에 성공해서 완전 나는 티켓팅 이제 좀 알아 약간 이래서 기세등등할 때라서 네? 그래요 이렇게 <laughs> 네 해드릴게요 이렇게 했는데 제가 얼마 전에 방탄 팬미팅 티켓팅에서 완전 핵망했잖아요.
이번 팬미팅도 만약에 이렇게 성공한다면 방탄이 요즘 진짜 인기가 많은, 많아서 진짜 티켓팅이 빡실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불구하고 성공을 한다면 이제 진짜 제가 인터파크는 마스터했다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솔직히 자신이 없어요. <laughs> 솔직히 그냥 친구면 그냥 했는데 안 됐을 때 아 미안해 이렇게 그냥 하면 친구가 그냥 괜찮아 이렇게 넘어가면 되는데 구독자분은 무조건 성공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너무 부담스러워요. <laughs> 왜 그랬지? 과거의 나야 왜 그랬니? 아 어떡해. 어, 이번 블락비 콘서트가 이제 티켓팅을 예스이십사에서 한대요. 유리 서버로 유명한 예스이십사에서 부담이 플러스 일 증가하였습니다. 아, 일단은 한번 열심히 해볼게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는 방탄콘 때처럼 집에서 그냥 앱으로만 하지 않고 이제 아예 피씨방으로 직접 가서 컴퓨터와 앱으로 동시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이번 예스이십사 성공하면, 유리 서버로 유명한 예스이십사를 성공하면 잘한다고 볼 수 있겠죠? 이런 말을 이제 하지 말, 않아야 되는데. <laughs> 이런 말을 이제 안 해야 되는데. <laughs> 그냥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피씨방으로 가볼까요? 기기.
나의 볼에 입 맞춰 나를 사랑한단 말하는 널.